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11월 3일 미증시 점검 좀 하겠습니다. 네, 간밤에 제롬 파월 의장의 어떤 발언, FOMC 회의, 금리 이런 것들 앞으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체크를 좀 하겠습니다. 애플도 쇼크가 좀 있었고요. 파월 의장의 이 매파적인 발언에 대해서 좀 들어보겠습니다. 비둘기파, 굉장히 온순한 금리 통화 정책이 아니라 매서운 날카로운 부리와 발톱을 가진 매의 모습과 같은 이런 흐름이 앞으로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보시죠. 자, 그는 기자회견 초반만 해도 긴축 속도를 늦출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좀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금리는 또 75bp 0.75%를 올려서 또 올라갔습니다. 미국 금리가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죠. 우리나라 금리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최근에 우리나라 저축은행 금리가 한 6%까지 올라간 상태입니다. 특판 뭐 6.5%까지도 나오더라고요. 예. 그만큼 지금 시장의 어떤 예금 시장의 어떤 금리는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현재 기준금리보다 훨씬 더 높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대출금리 역시 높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간 거 아닌가. 과거 최근 5년 이래 이렇게 움직임을 보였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예. 그나마 그것은 다음 회의일 수도 있고 그 다음 회의일 수도 있다. 긴축 속도를 이제 늦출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이제 일단은 시장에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조금 반응이 좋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좀 뭔가 변화가 나왔죠. 긴축 속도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이다. 다만 인상 중단을 두고 단호하게 선을 그은 것은 시장의 비둘기파로 보이는 것을 막으려는 의도로 풀이된다. 속도를 줄이는 것과 인상을 중단하는 것과는 다르다. 요 얘기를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한 4.75까지 상한선을 생각하고 있는데 한 5%대까지는 갈 것 같다라고 좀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날씨가 엄청 추워졌어요. 그렇죠? 어제도 양경기 운동하러 가는데 날씨가 상당히 추워졌더라고요. 예. 오늘도 아침에 잠 자는데도 좀 추운데 이제 보일러를 좀 틀어야 되는 시점이 온 것 같습니다.
비둘기파로 보이는 것을 피했다. 일단 비둘기와 매를 계속 얘기 드리는데 일단 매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금리는 FOMC에서는 5% 정도를 내년에 예상하고 있다. 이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금리는 계속 기조를 올린다는 거죠. 속도 조절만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고용 보고서도 지금 계속 괜찮고요. 예. 직전 월일 9월 당시 증가분 19만 2천 개보다 더 많았다. 파월 의장은 뜨거운 노동시장이 완화하고 있다는 사례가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경기가 좀 침체가 되어야지 물가가 하락하겠죠. 사람들이 직장이 좀 잃어야지 소비가 줄어들겠죠. 소비가 줄어들고 가격, 항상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따라서 가격은 결정되니까요. 우리나라 예를 들어서 지금 부동산 가격도 뭔가 이 부동산을 사려는 사람들이 늘어난다면 가격이 좀처럼 꺾이지 않을 겁니다. 근데 최근에 다들 관망 상태죠. 금리가 자꾸 올라가고, 그리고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신용투자라는 게 있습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죠. 대부분 은행에 담보대출 받아서 아파트 값에 대해서 아파트에서 해주는 대출이라든지 뭐 개인 대출이라든지 뭔가 대출을 받아서 이제 투자를 하는데, 문제는 그 이자율이 지금 정도 수준으로 계속 유지되면 굉장히 가계에서는 부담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 급여가 있잖아요. 한 달에 월급이 있는데 상식적으로 좀 맞진 않죠. 현재 급여로 강남에 있는 아파트를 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죠. 일반적인 직장, 뭐 시내 직장에서 근무를 한다 하더라도 혼벌이, 맞벌이가 아니라면 혼벌이가 두 분이서 이런 동시에 시내 직장을 다니면 가능하겠죠. 근데 혼자서 벌어서 그 이자를 감당하고 원금과 대출 이자, 원리금을 상환한다. 그러면 죽을 때까지 그 집 아파트를 하나 사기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다 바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사기가 이제는 더 쉽지 않죠. 30억, 40억, 50억, 60억, 뭐 60억, 70억짜리 30평짜리 아파트도 있던데 그런 걸 산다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뭐 60억짜리 아파트를 그러면 시내 직장에 들어갔는데 내가 한 1년, 2년, 3년, 5년 정도 근무해서 한 10억 정도 모았습니다. 네, 10억에서 50억을 대출받아서 아파트를 산다? 그건 힘든 거거든요. 50억에 대한 이자는 어떻게 내겠습니까? 지금 같은 금리로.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산 아파트 60억이 100억이 되면 상관이 없겠죠. 근데 문제는 60억짜리 아파트가 50억으로 떨어지고 40억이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럼 바로 파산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으면 그렇게라도 대출 받아서 사겠는데 그 기대감마저 지금은 없어지니까 수요가 자꾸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중이고, 그런 거와 동일하게, 근데 그런 직장의 어떤 고용 지표 자체 이제 내년부터 지금 현재 상황상 더 이상 충원을 하지 않겠습니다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리고 경기가 나빠지면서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니까 이마트에서 직원을 뽑아야 되는데 너무 이마트가 힘든 거예요. 전부 직원을 자르고 키오스크 계산대를 사람들이 조금 가격을 더 낮추고 계산을 스스로 하는 셀프 주유소처럼 시스템을 바꿔버리는 거죠. 그럼 고용시장이 줄어드니까 또 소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또 줄어들고 이러면서 물가가 하락이 돼야 되는데 지금 미국은 그렇지 않은 거죠. 예, 계속 뜨겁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파월 의장은 금리를 낮추기가 쉽지가 않다. 근데 웃긴 거는 파월 의장이 작년에 미국은 인플레이션 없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도 언제 바뀔지 모른다. 그러니까 너무 이 하나 얘기만 듣고 앞으로 시장을 예측할 수는 없다. 여기 더불어 이제 또 중국의 허난성 정저우에 있는 아이폰 공장이 전면 봉쇄가 되었다. 엎친 데 덮친 격이죠. 애플이 엊그제 막 7% 급등하고 실적은 좋은데, 네, 폐쇄 루프로 아이폰을 계속 생산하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노동자의 출퇴근마저도 완전히 차단해버리는 이번 9일까지는 전면 봉쇄까지 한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거 재밌죠. 우리나라는 미국이나 지금 어제도 지금 전 세계인들은 마스크를 벗고 축제를 하고 있고 해외여행을 가고 있는데 중국은 지금 공장 폐쇄를 전면 봉쇄를 한다니 이게 미국과의 힘겨루기, 아이폰을 옥죄기 위한 전략인 것인지 정말 감염자가 속출해서 그 사람들이 감염돼서 죽어서 국민들 안위를 위해서 그러는 건지, 예. 저는 그 부분이 여전히 궁금한 바입니다. 저는 계속 생각하기에는 미국과 중국의 어떤 힘겨루기, 어떤 반도체나 뭐 IT 기술의 굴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미국은 중국을 누르고 중국은 미국에게 자꾸 덤비고, 그러니까 이 둘의 힘겨루기가 너무 극도로 이제 심해지고 있는 거죠. 뭐 대만 얘기도 있고요. 뭐 지금 러시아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트럼프 아저씨가 이제 그만두니까 좀 온화한 바이든 정부가 좀 세계적인 어떤 국제 유대관계를 좀 잘 유기적으로 원만하게 해결할 줄 알았으나 이제 그렇지 않고 별반 차이가 없다. 예, 안타깝습니다.
예, 이제 앞으로 이제 이 경기가 어떻게 될지 이제 요거는 한번 증시를 한번 좀 더 체크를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로 좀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결국 지금 어떤 상태냐. 자, 우선 다우산업지수가 241선을 터치하고 밀렸습니다. 나스닥 종합도 3.3%. 금리가 이제 계속 기조가 안 좋으니까 나스닥은 크게 반등을 하지 못하고 계속 마이너스 35% 상태로 유지가 되다가 오늘도 이제 하락했습니다. 이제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면 기술주들은 좀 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자, 메이시스 백화점. 소비 경기가 이제 좀 살아나면서 15달러였던 메이시스가 22달러까지 굉장히 가파른 상승을 보이다가 오늘 급락을 했습니다. 좀 차익 실현이 나왔겠죠. 아, 경기가 안 좋아진대. 앞으로. 델타 에어라인스, 비행기, 여행, 마스터카드, 소비가 좀 주춤할 수도 있. 이제는 기술적 반등이 나왔으니까 또 차익 실현하는 나이키. 전반적으로 많이 올라왔던 종목들도 좀 급락하는 그런 양상이었습니다. 다우쪽. 그리고 나스닥 쪽. 나스닥 쪽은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에어비앤비. 숙소의 어떤 문화를 완전히 바꿔버린 새로운 개념의 에어비앤비가 13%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냥 아까 뭐 항공사 주가도 좀 하락했지만 결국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자금 여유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금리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민간인 뭐 가계 대출을 많이 받은 사람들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정말 뭐 부자들이야 가지고 있는 현금이 많으니까 금리가 올라가서 이자 수익으로 또 해외여행을 갈 수 있겠죠. 예, 그런 사람들은 호텔을 가겠죠. 에어비앤비를 이용하지 않겠죠. 에어비앤비는 아무래도 좀 뭐 아파트라든지 개인 가정이라든지 뭐 그런 숙소를 아름답고 예쁘게 굉장히 센티하게 예쁘게 꾸며서 숙소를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의도로 좀 주가가 좀 하락한 것 같고요. 실적은 계속 매출은 증대하고 있는데 앞으로에 대한 어떤 우려감이 좀 작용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최근에 이제 바이오주들도 반등이 나왔는데 좀 빠지네요. 테슬라도 200달러가 깨지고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오고 다시 또 내려앉는. 예. 그리고 메타도 급락하고 나서 갭 하락 이후에 계속 빠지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주식시장은 이런 큰 급락 이후에 이런 갭을 보인 다음에 지지받는지를 좀 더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시간적으로 기간 조정을 좀 더 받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쭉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쿠팡 같은 경우도 과거에 상장하고 완전 폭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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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보다 더 폭락할 수 없다. 70달러짜리가 8달러, 9달러까지 빠지고 반등이 나왔거든요. 메타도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근데 이제 기간 조정을 이제 좀 받았으니까요. 아마존 같이 이렇게 이제 완전히 저점이 붕괴되고 극성이 바뀐 경우는 이제 100달러는 이제 저항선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90달러가 부담스러운 거죠. 여기서 더 투매가 나오거나 공매도가 나와버리면 오히려 주가는 또 한 단계 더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과거에 우리가 많이 보았던 대한민국 기술주들의 차트에서 여기서 저점이 붕괴되면 더 하락했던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아마존도 시가총액 대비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예. 기술주 거품이 많이 끼어 있는 상태죠. 매출은 계속 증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한 영업이익, 그 다음에 앞으로 미래에 대한 개발, 뭐 이런 것들, 그런 기대감이 너무 많이 반영되어 있지 않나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리고 주가가 너무 과도하게 올랐다. 8달러짜리가 180달러까지 갔다가 지금 빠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아마존은 우리가 조심해야 될 종목이지 투기해야 될 종목은 아닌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 바입니다. 예, 여러 가지로 애플도 아까 좀 얘기 드렸는데 이런 이제 시장의 움직임에서 그나마 애플은 실적이 좋다 해서 7% 가까이 이렇게 올라간 것도 저도 좀 의아해했고요. 여러모로 우리는 시장에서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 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뭐 홍콩 시장도 좀 어제 반등 나오고 시장이 이제 조금 개선되는 흐름으로 가는 와중에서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의 이런 발언들이 다양한 해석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애플이 또 어떻게 될지 앞으로 좀 추이를 계속 좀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뭐 지금 현재 상황에서 딱 정확하게 100% 확실한 예측은 할 수 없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죠. 네. 그래서 저희 이제 개인적인 생각을 마무리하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최근에 이제 어떤 증시의 움직임에서 증시가 바닥이냐, 뭐 경기가 바닥이냐 이런 과정에서 경기는 앞으로 침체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그렇죠. 예. 그래서 최근에 이제 경기 소비재라든지 금융주가 좀 반등을 나오면서 증시는 이제 바닥을 치면서 경기는 추가 하락하는 게 아닌가. 그래서 뭐 다우 산업지수가 움직이고 앞으로 이제 유틸리티나 뭔가 새로운 움직임이 좀 보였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다시 또 이제 금리가 더 발목을 잡는 이런 분위기가 또 연출되니까 자꾸 헷갈리는 거죠. 시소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금이 마지막 바닥인가, 쌍바닥인가, 쓰리바닥인가, 핍소, 거짓 신호인가, 이런 고민들이 계속 반복되는 그런 국면인 것 같습니다. 연준의 이제 추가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떤 기대가 나올지, 추가적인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의 얘기가 좀 더 나올지 이런 걸 좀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일단 금리 인상은 기존은 계속 유지한다. 내년에 한 5%까지 상한선이 높아진 부분, 이제 이런 게 투자자들에 대한 기대 투자 심리를 좀 낮출 수가 있겠죠. 항상 주식시장은 기대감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예, 실망감으로 떨어지고, 예, 기대치에 대비해서 실망감이 너무 커져버리면 더 큰 하락이 올 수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제롬 파월 의장의 얘기를 빌어 얘기하자면 앞으로 경기 침체가 될 수 있고 강달러도 감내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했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환율 시장도 계속 이렇게 1,400원에서 1,500원, 1,600원으로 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되면 국내 증시는 더 한 번 더 상황이 안 좋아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나라 환율 현황도 계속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결국 이제 총체적으로 이 금리가 높아짐으로 인해서 이 유동성의 변화, 어떤 돈의 흐름의 변화를 계속 체크하면서 증시에 대한 리스크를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늘 얘기 드리는 내 인생의 모든 것을 걸고 우리가 안정감, 우리의 어떤 심리적인 우리 인간의 삶의 가장 기본이 되는 기본적인 삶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주식 투자, 뭐 부동산 투자를 해야지, 내 인생의 안위, 어떤 기본 기반이 무너지는 그런 각오로 그런 투자를 한다거나 투기를 한다는 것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네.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으면 또 모를까, 좋지도 않은 상황에서 그렇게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말기를 당부드리면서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국내 증시 뭐 조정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좀 힘들지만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